높아질수록 낮아질 줄 아는 지혜를 담은 등고자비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등고자비는 높은 곳에 오를수록 스스로를 낮춘다. 지위, 권한, 명예가 높아질수록 겸손해야 함을 비유한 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남이 나를 낮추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낮추는 태도라는 데 있습니다. 이 성어의 뿌리는 유교의 핵심 경전인 중용에 있습니다. 예기의 한 편 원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등고필자비, 행원필자이. 풀이하면 높이 오르려면 반드시 낮은 곳에서부터 시작해야 하고 멀리 가려면 반드시 가까운 데서부터 시작해야 한다. 이 문장에서 등고자비가 추려져 지도자의 자세와 인간의 도리를 가르치는 말로 굳어졌습니다. 공자와 유가 사상에서는 겸손을 능력의 부족이 아니라 완성의 조건으로 보았습니다. 옛날 한 나라에 젊은 장군이 있었습니다. 전쟁마다 승리를 거두어 백성들도 군사들도 그를 영웅이라고 불렀습니다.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이제 장군께서는 더 배울 것이 없겠습니다. 그러자 장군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높이 올랐다고 생각되는 날이 가장 조심해야 할 날입니다. 그는 노병의 말을 먼저 들었고 하급 병사의 작은 불편도 살폈으며 공을 자신에게 돌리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흐른 뒤 그 장군은 나라의 큰 어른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그가 오래 존경받는 이유는 높이 올랐기 때문이 아니라 늘 스스로를 낮추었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등고자비의 모습입니다. 리더와 관리자에게서 직급이 높아질수록 명령보다 질문이 많아지고 성과보다 사람을 먼저 살피는 리더. 이런 사람은 조직이 어려울수록 더욱 신뢰를 얻습니다. 등고자비를 몸으로 실천하는 경우입니다. 일상과 인간관계에서도 나이가 들수록 말을 줄이고 경험이 많을수록 단정하지 않으며 칭찬을 받을수록 공을 나누는 사람. 그 사람 곁에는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모입니다. 등고자비는 이렇게 말합니다. 교만은 추락의 시작이고 겸손은 오래 머무는 힘입니다. 높은 자리에 오를수록 말 한마디, 표정 하나가 수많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옛사람은 지위는 시험이고 겸손은 합격의 증표다 라고 여겼습니다. 정리하면 등고자비는 높은 지위에 오를수록 스스로를 낮추어야 사람과 명예를 오래 지킬 수 있다는 삶의 원칙입니다. 이 성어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지금의 나는 올라가고 있는가 아니면 내려다보고 있는가?